Gets me every time.
빠라밤.
시즈탱크 뭔지는 알지?
아, 알지, 알지.
그거에서 랜덤 캐 쪽은 2kill을 안 따려고 버티면 되는 거고, 시즈탱크는 최대한 빨리 따야겠지?
그러겠지.
가보자.
아, 그럼 이거 순복해가 무조건 좋고, 6, 나부터.
먼저 하세요.
589 플러스.
589 플러스라. 둘, 셋. 제발 좋은 거야.
과연? 이 치고 있단 것들아.
아, 사루톱이라.
아, 사루 괜찮은데. 아, 이러면 이렇게 안 따이고 하잖아. 씨벌려나, 일로와.
아, 잘못했다.
라라라라라.
아, 씨발, 친 썼는데. 아, 좆됐다.
벌써 1kill 땄고요.
아, 왜 이렇게 세, 이거?
생각하자, 생각하자. 따고 생각해봐. 따고 생각해봐.
와, 존나 세, 저 새끼.
평타디는 씨발 존나 세거든? 따고 생각해.
존나 무섭네, 이 씨발.
아, 어떻게 버티기잖아.
이거, 게임 소리 키면은, 안 돼요.
이거 안 될 것 같고. 아, 이 새끼 집에서 존버한다, 나. 아, 집 존버 판단 좋다.
존버한다.
아, 집 존버 판단 예술인데? 자, 생각해봐. 나 어차피 저밖에 없거든?
와, 존나 쓰네, 저거. 이 새끼 위정이 우리 집 앞이랄 거란 말이지.
생각해보자. 포가 있다. 포가 있고, 스킬은 없어. 얘 스턴이 없고,
존나 애매하다, 이거.
따야 하는데,
와, 입맛 존나 무섭다, 씨발.
아, 존나 까비.
그런 거 누리면 안 되지. 오, 존나 무섭다, 씨발.
아, 집에서 짬 먹히면 킬 그게 없는데?
존버한다, 일단.
와. 아, 노래 안 꺼지네, 이거.
난 소리 끄고 왔는데, 그냥. 시끄러워가지고. 일단 존버한다. 눈 있고. 존나 무섭네. 무섭다. 오, 존나 아파, 이 씨발. 좋아, 좋아. 이대로만 버티자. 입마 존나 무섭다. 노노노노노노노노.
이 말?
존버 가자! 와, 저기까지 난다고, 저기서?
존나 기네. 길기는 존나 기네.
와, 어디까지인 거야? 씨발, 이거. 일단 존버한다.
아, 존나 까비, 와.
오, 좆대뻔, 씨발.
아, 이게 안 뒤져?
이래서 손이 빨라야 된다, 사람.
아, 이게 안 뒤진다고?
아, 존나 무서워.
없네?
존나 세다, 저거, 근데. 끝날 뻔했다. 대포 집사가 이럴 때 도움이 되네.
와, 진짜 1초였는데, 저거.
어우, 존나 무섭네, 씨발. 존버, 존버, 존버. 아, 무서워가지고 못 나가겠다. 거리가 너무, 너무 길어, 저거, 이제. 저 6분이나 버텼다, 지금 벌써.
아, 이 새끼 존버 오지네?
<laughs> 조카 소리. 뭐, 저걸 잡고 있네.
뭐야, 이거!
나이스! <laughs> 시즈탱크 이거 벽 부술 수 있거든. 개꿀?
개 족같는.
뭐예요? 위협하는 거예요, 그거?
아, 이 새끼 저서 존버한다라.
아, 소리가 들어요. 존나 무섭네. 도망?
아, 족됐네, 이거?
<laughs>
깜짝이야.
자, 7분이나 버텼다, 지금. 앙, 개구리. 어딜게요? 와, 아까 죽을 뻔했지만, 버텨내가지고, 시간 오지게 흘러나오고 있다. 입맛 세다, 와.
오지마, 제발.
좋대봐! 아!
오케이!
7분 53초.
아, 그래도 저 새끼 존버 오지게 했네?
7분 53초. <laughs>
아니, 빠른 거, 빠른 거, 빠른 거. 족같은 거 나올 것 같아.
승부 없는 거 줘라.
아, 족됐잖아, 족됐잖아, 족됐잖아.
시즈모드! 땅무띠!
아, 이 씨벌?
저도 그렇게 따였어요.
개 씹존버 한다, 안 되겠다.
호호. 거기서 존버를 하시겠더라. 해보세요, 그러면. 전 다르니까.
3비값 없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하겠다.
담비 있고.
범위가 어디까지인 거야, 이 새끼. 와, 존나 기네.
아, 이 씨볼.
근데 저는 승복회 이상을 버텼기 때문에 그렇게 상관은 없어요. 오호, 입마 잘 버틴다.
노노노노노노!
쳐라!
아, 씨발!
<laughs> 1분 43초.
같은 아, 박았잖아, W! 엘리, 씨발, 걔 팔, 같은 걸.
존나 웃기네.
족가라고, 이 씨발. 같은.
존나 웃기네.
와, 팔, 씨발, 오토매일 고장났네, 개 족같은 년, 씨발. 니스칠 안 하니까, 씨발, 개 족같은.